임영웅 브랜드 평판 톱3 제주항공 추락사고 깊은 슬픔. 임영웅은 브랜드 평판 톱3를 차지하며 식지 않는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연일 임영웅 리사이틀 콘서트에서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가는 가운데 제주항공 추락사고를 언급했다고 합니다. 고척 스카이돔에서 12월 27일부터 29일, 내년 1월 2일부터 4일까지 총 6일간 임영웅 리사이틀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12월 29일 일어난 제주항공 추락사고 참사에 대해 가수 임영웅이 콘서트 도중 이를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푸른마음TV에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마음TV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다양한 소식을 쉽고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12월 스타 브랜드 평판 톱3에 오르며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12월 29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스타 브랜드 평판 2024년 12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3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는 블랙핑크, 2위는 변우석이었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의 쟁쟁한 아이돌, 배우, 가수 전체를 통틀어 3위를 차지하며 빛나는 스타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영웅 브랜드는 참여지수 179만 3,399점, 미디어지수 108만 2,108점, 소통지수 296만 2,427점, 커뮤니티 지수 330만 2,888점으로 브랜드 평판지수 914만 823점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지난 11월 브랜드 평판지수 766만 5,090점과 비교해보면 19.25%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임영웅 브랜드는 스타는 팬들이 만든다는 팬덤의 가치를 입증했다 라고 분석했다고 전해집니다. 브랜드 평판에서 톱3를 차지하며 인기를 다지고 있는 임영웅은 12월 29일 오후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임영웅 리사이틀 콘서트를 개최하며 팬들과 만남을 가지고 있는데요. 12월 29일 소방청 등에 따르면 12월 29일 오전 9시경 태국 방콕 공항을 출발해 무안공항으로 착륙하려던 제주항공 7C2216편 항공기가 착륙을 시도하던 중 추락하여 활주로 외벽과 충돌하는 참사가 발생하며 전국적으로 특보 뉴스가 편성되며 탑승자 181명 중 2명이 생존했으나 나머지는 전원 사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혀져 많은 국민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날 콘서트에서 오프닝 곡을 마친 임영웅은 가장 먼저 이날 전 국민에게 충격을 안긴 제주항공 추락사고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앞에 인사드리게 됐다. 비행기 사고로 소중한 생명들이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깊은 슬픔을 느끼면서 희생자분들과 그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애도하는 마음을 보내드리고 싶다. 또한 비행기 사고라는 힘든 상황 속에서 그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 라고 말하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이와 함께 임영웅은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과 소중한 약속이 담겨있는 자리이다. 무대를 준비하면서 가졌던 진심과 함께 오늘 공연을 통해 희망과 위로를 전해드리고 싶다. 여러분들께 기쁨과 즐거움을 드릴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래하도록 하겠다. 라고 말하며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가수 임영웅으로서의 본분을 팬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날 콘서트 시작 전에는 사전 MC 정성호가 등장해 제주항공사고 희생자를 위해 묵념하자고 제안하며 수만 명의 팬들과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제주항공 대형 참사에 대해 푸른마음TV도 진심으로 애도하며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임영웅의 브랜드 평판 톱3 소식과 콘서트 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푸른마음TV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푸른마음TV였습니다.